근데 <laughs> 남자가 키 작으면 안 좋은 거요. 자,
너 여친 키 몇이야?
백칠십일?
<laughs>
아, 근데 저 확실히 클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커요.
너, 아니, 너가 백칠십일이라고? 아니, 네 여친. 깜짝 놀랐잖아.
아, 백육십?
아, 작구나.
내 여자친구도 백육십. 근데 몸무게는 육십삼. 진짜 나보다 허벅지 굵어.
귀엽.
깜짝 놀랐어. 잡아봤어 내가. 막 하지 말라고 때려.
쌤, 쌤 저번에 쟀을 땐 쌤이 저보다 굵었잖아요.
어. 근데 지금은 또 몰라 너.
아닌데요? 아닌데요?
덤벼.
아닌데요? 아닌데요?
덤벼 덤벼 덤벼.
아닌데요?
덤벼 덤벼.
아닌데요? 아니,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자, 자 다음 거 디귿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디귿.
이렇게 뿌얘졌지?
야, 이거 진짜 어렵지 얘들아.
네.
야, 이게 다야. 근데 나올 수 있는 레벨에 내분점 외분점에서 어렵게 나왔다, 이게 다예요. 여기서 더 어려운 문제 없어요. 단순 계산하는 거 말고. 야, 유형이 정해져 있는 문제 말고 제일 어려울 수 있는 거 이거밖에 없어요. 이것만 이해하면 끝난 거예요 그냥. 알겠죠?
오케이.
봅니다. 야, 계산하는 거 뭐 최대값 최소값 찾는 거 있지. 에이피, 비피냐, 에이피제곱, 비피제곱이냐, 그거 빼고 이게 제일 어려워요. 그거는 단순 계산하는 거니까 계산을 못하겠으면 집에 가서 기탄 수학을 다시 시켜요.
그거 튼튼 수학.
아니야, 아니, 기탄. 기탄 K 단계.
아, 기타 그거는 연필 그려져 있는 거.
모르겠어요. 기탄 오 단계를 시키면 돼. K 오 단계 시키면요, 딱 계산 연습하기 좋을 거예요. 육 단계까지 있습니다.
나 눈높이 했었는데.
자, 자, 그나마 좀 이제 디귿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밑도 끝도 없이 P는 아, 어, 혀 깨물었다, 씨.
와우!
아, 아파, 씨.
와우.
어, 뒤지겠는데? 자, 밑도 끝도 없이 P는 이분의 A 플러스 B래. 얘는 모든 경우를 다 따져봐야 돼요. 알겠습니까? 어? 모든 경우를 다 따져봤을 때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일 대일 아니에요?
P가 진짜 일 대일이 되는지 아닌지를. 오케이? 근데 그게 어렵지 않으니 차근차근 한번 해봅시다. 왜, 왜 이게 짜증나냐면 M이 N보다 큰지 작은지조차도 몰라요. 알겠어요?
같을 수도 있어요.
어? 뭐가?
같을 수도 있어요.
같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M 대 N이 중점일 수도 있어요. 이 세 가지를 다 따져야 되는데 잘 봐. 이거는 아까 기역처럼 누가 누구의 왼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누가 누구의 가운데 있다 밖에 있다 이런 게 의미가 있어 없어?
음승.
없지 그냥.
지금 선생님 말한 거 알아들었어? 김지현 선생님 말한 거 알아들었니? 지금 니은같이 순서대로 돼 있어? 니은 기역같이 누가 누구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있고 아니지? 보세요. 우리 단순히 얘 공식으로 쓸 수 있어 없어? 우리 봐봐. 공식에는 누가 누구보다 M이 N보다 큰지 작은지가 중요했어 안 중요했어?
중요했죠. 이 아니라.
자, 볼게요. P는요, 여기서 생각해 볼게요. 내분점이죠. M 대 N.
음.
맞아? 어? 다짜고짜 씁니다. 얼마예요?
M 플러스 N.
M 플러스 N분의 엠씨, 오, 엠씨 마이크 체크.
M에 엠씨몬 복귀한대요.
자, 더하기.
대박.
그 다음 그렇게 더러운 방법으로 군대 면제받은 엠씨 몽 따위.
아, 아니라고.
나는 십자인대 파열로 당당하게 갔지.
선생님도 십자인데요?
쌤 군대 안 갔어요?
뭐 너, 너 갔냐 군대? 나도 안 갔어 이 새끼야.
저희 반에도 십자인대 파면대 있는데.
그럼 군대 안 가요.
군대 안 가요?
어, 그럼 가자.
대박, 알려줘야지?
가서 축하한다!
야!
예! 넌 군대 면제자! 또 다른 말로 병신.
오케이.
남자 같지도 않은 새끼. 넌 대한민국의 남자가 아니야 라고 말해줘.
왜 나한테 그래?
아니, 가서 전달해줘. 나도 그렇게 졸라 놀림 받았거든. 자, <laughs> 오케이요.
왜요? 좋은 거 아니에요?
어?
선생님 군대 가고 싶어 했죠?
나 되게 가고 싶어 했죠. 근데 진짜로 십자인대 파열되면 걔 언제 파열됐대?
걔 학교에서 했어.
어.
걔 원래 축구하는 애였는데 파열돼가지고 이제 음악해.
그치. 어.
드럼만 했어.
나 이 년 동안 병원에 누워있는데 주, 아, 육 개월 동안 병원에 있었는데 죽을 뻔했어요, 나.
진짜요?
어.
십자인대 어딨어요?
십자인대가 이 뼈랑 이 뼈 있지.
여기 쪽에 있다. 어.
이 두 개의 뼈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연결해주는 게 십자인대, 십자가 모양으로. 근데 그게 없으면
아, 그래 내가 저번에 실수로 이렇게 무릎 팍 쳐 내가 아! 이러던데.
어, 진짜 나 아직도 여기 수술한 자국이, 수술한 데 아직도, 아니 인대가 없다고.
안 보여줘도 돼요. 안 보여줘도 된다고요.
만져보라고. 인대가 아직도 없어. 여기 만져봐. 여기 가운데가 비어있어요. 다른 데랑 비, 다르게. 그 진짜 비어있지?
아, 진짜.
와, 저 만져볼래요.
여기 진짜 비어있지 않냐? 진짜?
네.
궁금하지?
네.
인대가 안 자라.
이거 어떻게 생긴 거죠?
여기 만져봐.
으, 싫어.
여기 원래 덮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 수술한 데 비어있잖아요.
쌤 저도요.
뭐?
어, 여기? 여긴가? 여긴가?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딱 비어있어.
나 매, 내일 했어.
어.
그치?
쌤 이제 치면 발 이렇게 발 나, 앞으로 안 나가요?
어?
나가.
야, 달리는 줄다리기 뭔지 알아?
어. 만져보고 싶냐?
네.
꺼져.
우리 아직 그런 거
<laughs> 자, 병신아.
진짜 우리 줄다리기 할 때 고무장갑 하면 진짜.
진짜 없어. 불쌍해 나. 여기 원래 여기
진짜 고무장갑 해?
아, 고무장갑을 하면 진짜 그냥 이긴다.
잡아봐. 여기 만져봐. 관절 주변으로 나오고 만져보라고.
아, 그니까 그거 목장갑 별로야.
인대가 뭐야?
원래 여기 만져.
장갑이 여기 아파.
비어있지?
어.
원래 이렇게 판으로 이렇게 이 무릎 뼈를 이렇게 덮고 있어야 되는데 나 이 라인 하나가 없어.
근데 진심 뭐 고무장갑 쩌는데 짝짝 붙잖아.
어, 맞아. 안 아파.
좋겠지?
그래서 우리 결승 갔잖아.
그래서 놀림 받았어요. 근데 진짜 나 달리기도 못했어. 거의 한 이 년 가까이.
정말요? 나도 십자인대 파열됐나?
어. 그러면 아니야, 너 진짜 무릎이 빠져. 걷다가 무릎, 무릎이 싹 빠지잖아?
저 팔 빠져요, 선생님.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저 팔 빠진다니까요.
그 자리에 서서 이렇게 한 다음에 끼잖아? 그러면 빡 소리 나요.
아,
저 팔 빠진다니까요.
빡!
그거 빠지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아파요. 꼼짝도 못해.
나 팔 왜 이렇게 잘 빠질까, 쌤?
축, 축복이에요.
음.
예, 유연한 거예요. 자, 볼게요. 여기서 M 플러스 N의 엠씨 그리고 엔에이죠. 됐어요?
네.
이거 알아듣겠어?
네.
이거는 잘 봐. 에이비씨랑 상관 있어 없어?
음수.
전혀 없지. 지금 이 말 이해돼? 어? 자, 그리고 P를 비씨의 외분점의 개념으로 생각해 볼게요. P는 어떻게 됩니까? M 플러스 아,
엠마 N.
M 마이너스.
쉣.
Oh my god.
쉣. 자, M 마이너스 N분의 뭡니까? 여기서 엠씨 마이너스 엔비죠, 이번에.
엠씨 마 엔에이. 아, B예요? 그렇구나.
됐어요, 여기까지?
그게 같아요.
이해 갔죠?
나 여기까지 했는데.
지연아, 이거는 순서가 상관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돼요? 오케이?
선생님, 근데 앞에 건 왜 엠씨엔에이고 뒤에 건
여기는 얘 입장에서 내분점을 쓴 거고요.
아,
여기서는 얘 입장에서 외분점을 쓴 겁니다.
왜 같아요, 둘이?
같은 P를 쓰니까요.
P가 P니까.
아,
오케이? 같은, 너는 같, 언니랑 같은 김을 쓰지. 그지? 같은 김씨를 쓰잖아. 그래서 같은 피씨예요.
피씨.
야, 너네 그거 모르냐? 피씨 있는 거?
있어요.
어, 진짜 있어. 천, 방, 지, 축, 마, 골, 피 다 있습니다.
팽도 있어.
이게 뭔 줄 알아요? 천방지축 마골피? 조선 칠 대 쌍놈이에요.
그 성씨가요?
어, 그래서 천방지축이라고 하는 게 쌍놈 같다라는 뜻이에요.
당시 애들 제대로 된 일 못 봤는데.
그쵸?
축은요? 나 축은 처음 본다.
네.
축씨 있어요. 피씨도 있고요.
피씨.
피천득이라고 소설가도 있어요.
축은 진짜 처음이다.
마씨도 있고요. 피씨도 있고 골씨도 있어요.
마는 봤어요.
어, 골, 골, 골.
고시도 봤어. 고는
천방지축, 마, 골, 골, 피.
꼬리 제일
아니 고 고시가요 하나밖에 없다면서요?
<laughs> 당연하죠. 이거 지금 칠 대 쌍놈이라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희는 전주이씨, 경주이씨 이렇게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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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시는 제주이씨 고
백씨도 수원 백씨밖에 없어요.
대박.
양씨는요?
양씨 모르겠어요. 관심이 없어서.
양식 꽤 많지 않나?
박씨.
박씨는 너무 많아요.
이씨도 많잖아.
어, 박씨가 그것 때문이에요.
김씨도 많.
신라 그거라서. 귀족 왕족 출신이라서.
저는요.
이씨는 조선, 어, 전주 이씨지.
조선. 난 조선의 네.
그럼 맞아. 이성계.
난 조선의 군모야. <laughs> 난 조선의 군모.
김씨는 그거예요. 외척 세력.
그 왕의 부인, 왕비의 친, 그 가족 쪽이에요.
안동김씨.
안동 김씨. 넌 어디 김씨입니까? 아니야. 안동 김씨, 김해 김씨도 있어.
김해.
그치? 김해 김씨가 아마 그걸걸? 내가 기억이야. 잘 몰라.
난 조선의 공무야.
나 그 많이 까먹어서. 예전에 그 부여 시대 그쪽 귀족이 김씨, 부여, 김해 김씨일걸?
고려요?
아니 아니. 부여 시대.
부여 맞아요.
어.
사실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아, 근데 맞을 것 같아요.
아, 혹시 아냐? 백씨가 뭐 했는지?
백이요?
어.
호랑이불.
아니야. 백자는 흰 백자예요.
정말요?
어.
흰백, 아, 아, 전 호랑, 백할 때 백한 거구나.
수원 백씨는 딱 하나밖에 없는데. 어. 뭐, 뭐 했냐면 고려시대 말 남들이 다 공부하지 않는 성리학을 공부했죠.
쉰다, 유니크한 걸?
어. 그래서 조선시대에 성리학 전파에 최선을 다했지만 어우, 배척당했어요.
실패했어요.
어.
어, 그, 그 배척당한 게 배씨예요?
백, 백.
백씨예요?
아니야.
그럼요.
그 배척이란 그거 알아?
아, 그러니까 배척당한 게 배씨냐고.
상관없어. 백, 백. 어.
백씨냐고.
어. 성리학이 전파되고 안정되자마자 철저하게 버려졌어요. 그리고 나중에 조선시대에 포조를 했죠. 왜 알고 있는 줄 알아? 우리 아빠가 술만 먹으면 얘기해요. 정말. 자, 봅시다.
쌤, 전 조선의 국모예요. 아, 너무 좋다.
야, 욕, 욕해도 괜찮아.
<laughs> 괜찮아요?
자, 어, 욕, 욕해도 대신에 얘가 너랑 얘랑 싸워야 돼. 네가 이길 수 있어야 돼.
왜요?
자, 자, 여기서 볼게요. 이제 뭘 찾을 거냐면 우리는 진짜 P가 이분의 A 플러스 B로 쓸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보자 이거야. 오케이? 자, 어때요? 이렇게 써지긴 이렇게 써지죠. 근데 A, B의 형태로 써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누구를 없애야 돼? C를 없애야겠지, 여기서.
네.
맞아? 그러면 일단 먼저 얘를 M 플러스 N에 P라고 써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대입해요?
넘겼으니까요. 아니, 엠씨 플러스 엔에이죠.
C에
얘를 또 일로 넘겨요. M 마이너스 N에 P죠. 됐어요? 근데 여기서 누구만 남아요? 엠씨, 엠씨몽 이 새끼. 이 새끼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빼요.
자,
어, 왜 그래요, 엠씨한테.
야, 엠씨몽이 나보다 어려. 알고 있냐?
어, 어.
어?
자,
얼굴을 안 가리고 있는데.
싸우자.
아, 어, 쌤 체감 동안이네요.
자, 니네 몰랐구나. 나 은근 나이 많아.
쌤, 알아요? 쌤 삼십사인 거.
오케이. 자, 볼게요.
폭로.
이거를 C를 지울 겁니다.
마이너스.
너 엄마한테 이를 거야. 나 놀렸다고.
쌤 진짜 그럼 동안이다.
왜?
쌤 진짜 동안이다 생각해보니까.
내가 몇 살인 줄 알았냐?
아, 선생님이.
야, 근데 진짜 농담 안 치고 나중에 꼭 내가 그 언니 한번 불러와 볼 테니까 들어봐. 선생님 스물여덟 살 때, 스물아홉 살인가? 스물여덟 살인가 때 진짜 담배 사러 갔는데 신분증 검사하는 거 걔가 봤어요.
선생님, 근데 선생님이 저 처음 봤, 처음에 선생님 스물아홉 살 했잖아요.
예. 어.
저 선, 선생님 작년에 봤을 텐데 저 그때 믿었어요.
자, 봐요.
<laughs> 스물여섯이라 그랬어, 쌤이.
난 믿었어.
뻥친 거예요. 자, 요거 두 개를 이제 어떻게 합니까? 두 개를 빼요.
빼요.
왜냐면 나는 C가 싫거든. 여기서 누구만 남아있으니까. 여기서 누구만 남아있어?
A, B,
A, B에 관련된 식만 남아있으니까 두 개를 뺍니다. 그럼 잘 봐요.
아,
M 플러스 N에서 또 누굴 빼요? M 마이너스 N을 빼는 거죠. 거기에 P입니다.
E, N, P.
그리고 남는 건 누구예요? 엔비의
헐, N을 제거하면 돼.
엔비죠. 됐어, 여기까지?
대박이다, 이거 되네.
그럼 여기는 지금 봐요. M 안녕.
앙.
이엔피에 N으로 묶었을 때 A 플러스 B죠?
응.
안녕. 안녕. 양수 안녕. 잘 날라가.
보고 있었는데.
미친 도인 새끼. 자, 이겁니다. P 성립하나요?
네.
생각보다 쉽지?
네.
내가 얘를 굳이 A, B, C, D, 아, A, B, C, P 표시 안 했는지 이해할 수 있겠어?
네.
문제를 보고 맞춰서 풀어야 합니다. 알겠죠?
네.
참고로 치박이 물어봤었어요.
이거요?
음, 이 문제 통째로.
치박이?
음,
치박한테 실망이라고 전해줘요.
음.
<laughs> 농담이에요.
아, 괜찮아요.
치박 오늘 와요?
안 와요.
왜요?
치박 왜냐면 사춘기 왔어요.
왜요?
몰라, 안 온다. 새끼 와서 자습한다고 해놓고.
면학실 다시 붙은 거 아니야?
아니야. 김연아 씨 잘렸어.
그거 왜 이렇게 자주 빠졌대요?
아니야, 나 때문에 빠진 거야.
그쵸?
응. 넌 누구 편이냐?
<laughs> 글쎄요.
빨리 어려운 문제 하나 또 하고 싶다. 빨리 하자.
재밌어요?
어.
아니, 저 모히또바 먹고 싶어요.
어, 그래. 너도? 어, 좋겠, 좋겠다.
아니, 저거 말고요.
모히또 먹고 싶어서.
아이스크림.
자. 합니까, 이제? 아, 재밌지, 이거? 야, 근데 진짜로 내분점, 외분점에서 진짜 어려운 문제의 최고봉은 얘입니다.
걔만 제대로 하면 되겠다.
이것만 제대로 공부하고 지난번에 내가 뭐 에이피, 비피의 거리의 최소값 구하는 거랑 에이피제곱, 비피제곱 그거 있지.
에이, 껌이지. 네.
그거 빼고는 어려운 거 없어요. 진짜예요. 나와봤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진짜. 재밌습니다. 수학이. 진짜 사랑한다. 나 오늘 또 한 끼도 안 먹었다.
정말요?
아침은요?
어, 아침부터 늦어갖고 오늘 아버지 뭐 이런 거 일, 이 막 있고 이래갖고 완전 진짜 정신 하나도 없었어.
뭐 먹어요.
어, 진짜 되게 배고파. 좀 이따 먹을 거야, 좀 이따.
도시락 싸왔어요?
도시락 엄마가 안 싸줘 요즘에.
그럼 이따 뭐 먹게요?
사온다고. 어?
이따 뭐 먹게요?
좀 참고 집에 가서 그때 그 맛있는 돼지고기 있지.
음.
그거 좀 남아있어요.
아, 근데 집 가서 먹는다고요?
어.
두 시까지?
어, 오늘 금요일인가?
네.
아니야, 오늘 금요일은 두 시까지.
열 시, 한 시, 한 시, 한 시 반이면 가요.
쌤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다고요?
음.
하루 종일 굶었어요?
음. 너 이렇게 안 살 것 같지? 이렇게 살게 돼요, 너도. 열심히 공부합시다. 자, 봐요.
뭐야?
아니야, 진짜야. 내가 조금 더 열심히 공부했었어야 됐어요. 고등학교 때.
왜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왜요?
그러게 말이야.
쌤 고려대 나오시지 않았어요?
고려대 나와도 일해요, 삶이.
고려대 법학과야.
그래도 일해.
왜요?
그 검사 그런 거 하다가
살아봐요.
살기 싫다 진짜.
도중에 안 했어요?
어.
왜요?
스물, 서른 살 이후로 안 했어요. 우리 아빠 쓰러졌잖아, 이년아.
아, 쏘리. 근데 그거보다 이게 좀, 좀 많이 벌지 않아요?
어.
아, 이게 더 많이 벌어요?
확실히 많이 법니다. 어.
학생이 엄, 겁나게 많잖아.
검사보다는 한 네 배 정도 더 벌어요.
대박, 나 학원 차려야지?
어. 검사 월급 얼마 안 돼요. 검사 월급 한 이백오십 되나?
변호사가 많아요, 검사가.
변호사가 터무니없이 많이 벌죠.
많아요.
걔네는 시급이 팔십만 원이라니까. 근데 변호사는, 검사는 공무원이고 변호사는 차리려면 최소 검사 경력 또는 변호사, 판사 경력 십오 년 정도 돼야 돼요.
아, 근데 왜 검사가 적어요? 그죠? 아, 공무원이구나. 그럼 판사보다 변호사 높아요?
변호사는 그냥 개인 사업자예요.
아,
검사, 판사는 공무원이고요. 근데 판사는 돈 많이 벌어요.
응.
음. 판사도 근데 그렇게 많이 안 벌어. 내가 판사보다 두 배 정도 벌어요.
와, 대박이다, 쌤. 그냥 가쁘네.
아, 진짜 많이 벌어. 내가 말했잖아. 어. 그러니까 밥 안 먹고 살 수 있다니까.
사랑해요.
쌤 그리고 막 체인점도 만들고 그래요.
이거?
네.
너나 잘해요.
설리반 일 호점, 설리반 이 호점.
씨발. 어? 설리만 일 호점.
화정에 하나 만들어서 그냥 이거
어.
네, 제가
차 안 타고 오게 해요.
대박이다.
너 때문에 싫어요. 화정 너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너 피해서 일로 왔더니 네가 왔어, 이 새끼야.
아, 행신 와요. 행신 와요.
행신? 시골 동네는 안 가요.
아, 저희 촌구석 아니에요.
거기 뭐 사람 사냐? 자, 합시다.
와! 난 사람이 아닌가 봐.
자, 사십. 자, 사십팔 번.